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여행을 해야 한다. 자신의 길을 걷지 않는다면 결국 다른 사람의 길을 대신 걷게 될 것이다. 진정한 여행은 풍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각을 바꾸는 것이다. 우리가 묻지 않으면 삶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것은 당신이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여행이라는 말을 들으면 흔히 낯선 곳으로 떠나는 모습을 그립니다. 이 말은 새로운 환경과 경험에 대한 설렘과 모험심을 자연스레 떠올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짐을 꾸리고 익숙한 공간을 벗어나 새로운 풍경과 사람들을 만나는 것. 그런 것이 우리가 다녀온 지금까지의 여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중년이 되면 지금까지의 여행과는 또 다른 여행이 시작됩니다. 즉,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설계하는 중요한 전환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여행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여행과는 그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새로운 여행은 외부 세계를 탐험하는 대신 자신의 내면과 삶의 의미를 탐구하는 여정이 됩니다. 이는 지금까지의 자신의 삶과 과거를 되돌아보며 중년의 시점에서 앞으로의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세상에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지금 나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라는 중요한 질문 하나 가지고 조용히 스스로의 마음의 길을 걷는 여행을 떠나보세요. 중년은 삶의 절반을 지나면서 자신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남은 길을 동시에 바라보는 시기입니다. 앞으로 남은 길은 미지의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자신만의 의미를 찾아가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중년인 당신은 어쩌면 지금 처음으로 마주한 삶의 갈림길에서 길을 잃은 듯한 혼란과 막막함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길을 향해 발을 내디딜지, 익숙한 길을 따라가야 할지, 혹은 소중한 관계를 이어갈지 아니면 새로운 인연을 선택할지를 고민하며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여행을 해야 한다. 자신의 길을 걷지 않는다면 결국 다른 사람의 길을 대신 걷게 될 것이다.
삶의 진정한 목적은 먼 곳에 있는 화려한 목적지가 아니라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중년을 맞이한 우리에게 앞으로 삶의 시간들은 가슴 깊은 곳에서 울리는 진정한 열망, 당신의 존재를 빛나게 하는 가치, 그리고 삶을 특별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발견하는 여정일지 모릅니다. 우리에겐 지금의 이 시간이 내면으로의 여행을 시작할 새로운 순간입니다. 그 여정에서 당신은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 가장 빛나는 삶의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여행으로의 초대. 지금까지의 삶에서 미래를 향한 희망과 꿈이 우리를 이끌었다면 중년은 이미 축적된 경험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다시 묻는 시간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흘러갔고 또 우리도 그때의 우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서 더 많은 것을 성취하거나 멀리 떠나는 것만이 여행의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화려한 도시를 여행하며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는 외부 여행도 의미 있지만 한편으로는 고요한 방 안에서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내면 여행이 더 깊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여행은 우리의 시선을 외부에서 내면으로 전환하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여행은 풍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각을 바꾸는 것이다.
이 시기에는 내 마음의 풍경이 전하는 메시지를 듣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곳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진정한 나 자신입니다. 마음의 길을 걷는 여행을 시작하는 방법. 중년의 나이에 마음의 길을 걷는 여행은 거창한 계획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고 단순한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예를 들면 일상생활에서 고요함을 찾아보는 것도 간단하게 마음의 길을 걷는 여행입니다. 삶이 바쁘고 소란스러울수록 고요함은 우리를 내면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잠시 숨을 고르거나 숲길을 천천히 걸으며 자연의 소리를 듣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단순히 마음의 평화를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대해 깊이 생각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모든 것은 고요 속에서 온다. 바람도 고요 속에서 시작되고 물결도 고요 속에서 잔잔해진다.
고요함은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문이 되어줄 겁니다. 이 새로운 마음의 길을 걷는 여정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특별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첫째, 지금 내 삶은 나를 닮았는가? 지금의 삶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모습인지 아니면 외부의 기대에 따라 흘러온 것인지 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와 삶의 방향이 일치하고 있는지 묻는 질문입니다. 둘째, 내게 정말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핵심적인 가치와 사람, 그리고 경험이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그것을 삶의 우선순위로 삼는다면 불필요한 혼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내가 미뤄둔 꿈이 있다면 무엇인가? 이루지 못했다고 포기했던 꿈은 무엇인가요? 그 꿈을 다시 조명하고 작게라도 시도해 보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넷째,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잘 돌보고 있는가? 몸과 마음은 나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건강과 마음의 평화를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다섯째, 나는 누구에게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은가? 내 말과 행동, 사랑이 다른 이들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을지 생각해 보세요. 작지만 따뜻한 흔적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히 가치 있는 삶입니다. 이 다섯 가지 질문은 단순한 성찰이 아니라 더 나은 중년의 삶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묻지 않으면 삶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은 내면의 깊은 답을 발견하는 출발점이 됩니다. 작은 질문들이 모여 삶의 방향을 만들어갑니다. 중년인 당신, 지금 내면으로 향하는 당신의 여행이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당신은 어떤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겠습니까? 이 여정은 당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여행의 길 위에서 발견되는 것들. 내면으로의 여행은 우리가 바깥 세상에서 쫓고 있던 성공, 인정, 행복 같은 추상적인 꿈을 결국 내 안에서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바쁘게 앞만 보고 달려왔던 우리의 삶은 마치 먼지가 뽀얗게 내려앉은 창문과 같습니다.
그 창문을 조심스레 닦아낼 때 비로소 맑고 투명한 빛이 들어오는 것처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때 우리 안에 숨겨진 진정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되려는 끝없는 욕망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 평화는 고요한 호수와도 같습니다. 주변의 소음과 세상의 흔들림 속에서도 단단한 안정감을 잃지 않는 상태죠. 중년의 내면의 평화란 자신의 약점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그것조차 따뜻하게 품어주는 일입니다. 동시에 강점을 빛내기 위해 과도하게 치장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의 삶은 종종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곤 합니다. 그 흐름을 억지로 거슬러 올라가려는 대신 마치 강물에 몸을 맡기듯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균형을 찾게 됩니다. 그 균형 속에서 불필요한 긴장은 풀어지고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중년의 내면의 평화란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고요하지만 강인하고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마음의 균형. 그것이야말로 중년을 맞이하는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안정감이 아닐까요?
삶은 우리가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이다.
시인 류시화의 이 말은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조용히 흔들어 놓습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높은 곳에 도달해야 행복에 닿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끝없는 성취의 무게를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사랑하기 시작할 때 삶은 완전히 다른 빛을 발합니다. 행복은 목표로 삼아 쫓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순간의 존재감에서 피어나는 고요한 감정입니다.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아침의 공기, 스치는 바람 속의 작은 속삭임, 혹은 깊은 숨 속에서 느껴지는 평화. 행복은 바로 그런 순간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내면의 균형은 이러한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여정은 결국 삶의 진정한 자유를 선물할 겁니다. 외부의 기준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더 이상 부족함을 채우려 애쓰지 않습니다. 이미 충분한 존재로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까요. 삶은 성취가 아니라 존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매일매일 일상의 소중함을 찾아가는 여행. 삶은 매일 새롭게 시작되는 여행입니다. 우리는 때로 먼 곳에서 답을 찾으려 하지만 결국 그 답은 우리 내면에 이미 자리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여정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여정 자체에서 얻게 되는 소중한 경험들입니다. 높은 산을 오르며 땀방울 속에서 느끼는 성취감, 예상치 못한 친절에 마음이 울컥하는 순간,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우리의 모습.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진정한 나를 발견하도록 이끕니다. 여행은 단지 풍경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그리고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 시각의 변화는 익숙한 일상 속에서 새로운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하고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하루하루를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하면 삶은 새로운 빛을 띱니다. 아침 햇살이 비추는 창가에서 차 한 잔을 마시며 느끼는 고요한 기쁨, 숲길을 걸으며 들려오는 바람 소리에 귀 기울이는 순간들. 이 모든 작은 순간들이 내면의 풍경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러한 내적 변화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비추며 더 깊은 만족과 평화로 나아가게 합니다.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느끼는 감각이 우리 안에서 피어날 때 중년의 삶은 더 이상 단조로운 여정이 아니라 풍요롭고 빛나는 여행이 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그 여정 속에서 발견할 새로운 아름다움을 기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을 즐겨보세요. 매일매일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는 발걸음이 삶을 새롭게 밝힐 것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것은 당신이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시작된다.
시인 류시화의 이 말은 우리가 삶의 행복을 멀리서 찾으려는 습관에서 벗어나도록 부드럽게 이끌어줍니다. 많은 사람이 행복을 미래의 어느 순간 혹은 멀리 있는 곳에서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 있는 바로 이 자리, 이 순간이야말로 내면의 여행을 시작하기에 가장 완벽한 출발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유일하며 지금 나의 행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면으로의 여정은 끝이 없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길 위에서 우리는 더 나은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삶의 새로운 기쁨과 작지만 중요한 깨달음이 얼굴을 드러냅니다. 행복은 멀리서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당신의 내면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지금의 자신에게 더 자주 귀 기울이세요.
그 속에서 발견하는 작은 목소리가 당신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될 것입니다. 중년을 맞이한 당신, 이제 당신의 여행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그 길 위에서 마주하게 될 가장 소중한 발견은 다름 아닌 당신 자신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질문으로 이루어진 여행이다. 그리고 그 답은 우리의 발걸음 속에 있다.
우리가 던지는 수많은 질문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원하는가? 어떤 삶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그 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한 걸음씩 내딛는 발걸음 속, 그리고 그 걸음을 통해 변화하는 내면 속에 숨어 있습니다. 삶은 외부로 향하는 눈부신 탐험이 아니라 내면으로 깊숙이 스며드는 조용한 여행입니다. 그 길을 걸을 때 비로소 우리를 감싸는 가장 따뜻한 풍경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내가 사랑했던 순간들, 내가 감사했던 모든 것들, 그리고 내가 스스로에게 품었던 진심이 만들어낸 풍경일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어떤 질문을 던지고 어떤 여정을 시작할 것인가요? 삶의 진정한 목적은 화려한 목표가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에서 찾을 수 있는 진정한 나일지도 모릅니다. 천천히, 그러나 담대하게 걸어가세요. 그 길 위에서 당신은 분명 가장 빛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여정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중년인 당신이 떠나는 마음의 길을 걷는 여행을 응원합니다.